비염, 만성비염, 알레르기성 비염, 맑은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에 알레르기성 비염, 알비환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맑은 콧물이 있으십니까? 수양성의 콧물이 흘러내리던 맑은 콧물이 있으십니까? 코막힘이 있으십니까? 비강내의 통로를 맑은 수양성 콧물이 막음으로써 코막힘이 있으십니까? 재채기가 있으십니까? 한번 발송하, 발생하면 지속되는 연속적인 재채기가 있으십니까? 가려움이 있으십니까? 가려우면 알레르기성 비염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에는 속하지 않지만 가려움이 가벼울 경우에는 코만 찡긋찡긋, 조금 더 심해지면 눈이 가렵고 입천장이 가렵고 귀가 가렵고 극심하면 우리 몸의 구멍구멍까지 다 가려워지는 가려움이 있습니다. 그러시다면 비염 중 만성비염, 그것도 코점막이 민감해져 있는 알레르기성 비염입니다. 맑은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의 증상으로 기존 처치를 받으시면 비강점막이 부었다고 하시면서 점막수축제의 외용제와 더불어 경구약물을 처방받으실 겁니다. 더불어 비중격 만곡에 대한 설명도 들으시면서 외과적 시술이나 수술을 권유받으시기도 합니다. 그렇게 일 차 의료기관의 따뜻한 도움에도 이 차 의료기관의 객관적 도움에도 삼 차 의료기관의 뛰어난 도움에도 불구하고 맑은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 등의 증상으로 힘드시다면 동양한의원의 알레르기성 비염 환약인 알비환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오직 알비환의 복용만으로 증상 완화뿐만 아니라 증상 호전과 더불어 맑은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 등의 발생빈도, 발생범위, 발생 강도가 점차적으로 좋아지시면서 균형조절력을 저축해드림으로써 근원적인 치료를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